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정신 똑바로 차려. 전투복을 반드시 착용하고 나간다. 감염자가 더 생기는 건 정말이지 싫단 말이다.
입는다고 안 걸리나?
명령은 명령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리고 자네는 어차피 벗을 수도 없잖아.
엔타로 태사다르 제임스 레이너. 저는 집행관 셀렌디스입니다. 당신이 아이어를 위해 용감히 싸웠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라자. 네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마음대로 하세요. 예, 예, 대장.
부속 건물 완성.
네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시키면 해야죠. 예, 알았다고요. 아이씨고. 예, 대장님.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원이 남쪽 거주 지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감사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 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준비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스탠먼이 말하길 헨슨 박사가 혼자 연구실에 들어가 문을 잠갔다고 합니다. 주민들을 구하겠다는 생각에 무슨 일이라도 벌일까 걱정됩니다.
즐길 수 있겠나? 고귀한 기사단이여, 진심의 시간이 다가왔다.
그쪽에선 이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적들에게 아이어 용사들의 분노를 보여주어라.
고생하셨습니다, 대장님. 잘하셨습니다. 저그 생체 반응 밀집 지역이 두 군데 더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으로부터 도망칠 순 없다.
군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의 분노를 느껴봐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간다. 군단의 분노를 느껴봐라. 군단.
아군이 공격받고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군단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은 승리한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군단은 승리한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난 시간 낭비하지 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하지 마라. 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오지랖 넓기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영리한 선택.
종일 짓거릴 셈인가?
당신은 항상 프로토스의 진정한 친구였지.
알았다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고통스러운 선택이겠지만 오늘 당신의 행동은 더 많은 목숨을 구할 것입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